제가 자주 먹는 음료 중에 요 애기, 요 애 같은 요, 요런 요런 이모티콘을 가지고 있는 음료수를 좋아해요. 초토 스키리 유산균 소다. 어, 내가 유산균을 읽었어. 유산균 소다 한번 먹어봐야지. 일단 학교에는 왔습니다. 아, 졸려 죽겠네. 어, 이게 사기 아니야? 아니, 왜 사기냐면은 갑자기 레몬 맛으로 바뀌어 있어요. 어? 스끼리 오이시라며. 왜 갑자기 레몬 맛으로 바뀌었냐고. 이건 레몬 맛이 아닌데. 아, 뭐야? 레몬 요구르트 맛으로 바뀌었어요. 갑자기? 아, 뭐야? 아, 레몬. 아, 제가 레몬을 별로 안 좋아해요. 아, 그러고 보니까 오늘 카메라 나왔겠네. 고프로, 고프로가 아니라 오즈모 액션. 제가 쓰는 카메라가 이거예요. 그래서 얘가 나를 보는 장면을 요 조그마한 화면으로 이제 저 모니터링을 해야 되죠. 그런데 이번에 네모난 고프로 같은 액션캠이 나온대요. 어느 정도 기대가 됩니다. 제가 뭐 카메라를 잘 모르기 때문에 어, 카메라 막 이렇게 설명하시는 분들 보면은 막 영어 발음 막 어, 어, 렌즈가 뭐 어, F 프랩스 막 이러면서 이제 얘기하시던데. 아, 그리고 구독자분께서 이제 댓글을 남겨주셨는데 이십사 일 다음 주 금요일 이십사 일이죠. 다음 주 금요일 날 그 워킹홀리데이? 워킹홀리데이 발표가 나는 게 맞나요? 아마 이 분기 지원하신 분들 결과가 이제 오월 이십사 일 날 나오나 보는데, 어, 한 번에 되셨으면 좋겠네요. 제가, 제가 두 번이나 떨어졌기 때문에 그 떨어진 고통의 맛을 잘 알거든요. 어, 이 양이 되게 많네. 아, 오로나민씨나 먹을걸. 아. 어찌됐든 오늘은 수요일입니다. 좋은 결과가 나오기를 바라면서 한 번에 합격하시길 바랄게요. 이번에 합격 못하셔도 두 번, 세 번 지원하시면 됩니다. 삼 차 합격. 어? 이거 어디서 본 것 같은데? 하... 피곤하구만. 아, 이렇게 오전 수업만 있는 날에는 축복이 따로 없어요. 여러분, 워킹홀리데이를 만약에 떨어지신다면은 <laughs> 떨어지라고 드리는 말씀이 아니라, 어, 잠깐만, 여기 설마 나갈 수가 없는 곳이니? 막다른 길이었어?
아이씨, 막다른 길이네. 와, 막다른 길인지도 모르고 들어왔습니다. 아니, 어찌됐든 워킹홀리데이를 만약에 이번에 떨어지시게 되면은 어학교 등록하시는 걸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제가 지금 입장, 제가 이제 오 년 정도 살면서 드릴 수 있는 조언이, 굳이 워킹홀리데이로 일본에서 첫 스타트를 끊으실 필요는 없습니다. 아, 지금 바람이 너무 많이 드는데 이거? 일단 여기 좀 나가고, 어, 일단 빠져나왔는데 어디까지 얘기했었죠? 스타트를 어학교로 잡으셔도 나쁘지 않습니다. 어학교로 스타트를 끊게 되면은 어, 워킹홀리데이랑 다른 점이 있다면 이제 학교를 나가야 된다는 거, 그리고 뭐 알바 시간이, 알바를 할 수 있는 시간이 정해져 있다는 거 정도. 근데 사실 아, 이거 영상에서 얘기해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그, 그 이십팔 시간이라고 기준이 잡혀 있는데 사실 잘 안 지켜. 아니요, 이거는 없던 걸로 합시다. 삐 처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하여튼 뭐 워킹홀리데이를 신청하셔서 한 번에 합격되셔서 어, 뭐 스트레스 받지 않고 오시는 거 나쁘지 않죠. 나쁘지 않은데 만약에, 만약에 떨어지셨을 경우에는 어학교, 어학교를 굳이 또 이 년 이렇게 끊을 필요도 없고요. 그냥 단기로 해가지고 반년 정도만 해도 바로 워킹홀리데이 거기서 일본에서 지원할 수도 있거든요. 아니면 이제 어학교 다니면서 아, 이거는 내 생활이랑 안 맞다, 어, 좀 이거는 어학교를 다니지 않아도 이 일본 자체가 나랑 안 맞다 싶으시면은 이제 조금 지내기가 힘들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만약에 어, 어학교를 다니시면서 일본어를 배우시면서 지내다 보시면은 딱 사이즈가 나올 거란 말이에요. 아, 이거 일본 괜찮네, 살만한데? 그런 게 아니고서야 이제 전자죠. 어, 나랑 안 맞다 싶으시면 접으시는 게 맞고요. 뭐 일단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뭐 이게 맞다 저게 맞다 이렇게 확답을 드릴 수는 없지만 이런 방법도 있다라는 정도로 어, 들어주시면은 뭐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몰랐어요. 이런 유학으로도 이렇게 쉽게 비자가 나오는지도 몰랐고, 어, 아무것도 몰랐기 때문에. 아, 머리를 안 감아갖고 워킹홀리데이를 준비했던 당시에는 그저 그냥 아, 일본 한번 가보자, 일본에서 한번 살아보고 싶다라는 그런 마음만 가지고 왔었는데, 그게 지금 이제 좋게 작용해서 저는 이제 어, 여기가 편하다, 나랑 맞는 것 같다, 재밌는데? 살만한데? 싶어가지고 이제 여기서 계속 살고 있는 건데, 그렇지 않으신 분도 분명히 계실 거예요. 그 이제 뭐 일본 살다가 아, 나 여기서 도저히 뭐 못 살겠다, 차라리 한국에서 일했으면은 더 뭐 더 순탄하게 뭐 이렇게 살았을 것이다 라고 하시는 분들도 많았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돌아간 케이스도 있고요. 그 이제 오셔가지고 시간 낭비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 좋은 경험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또 좋은 방향이지만은 그렇지 않으신 분도 계시기 때문에 워킹홀리데이 비자를 이제 한번 한 차례 아껴두는 거예요. 저는 그렇게 쓰는 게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어, 되신 분들은 준비를 통해서 이제 바로 오시면 되는 것이고, 어, 만약에 이번에 떨어지셨더라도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어학교로 차라리 등록을 하셔가지고 어학교 반개월? 반년? 반년 등록하는데 얼마 안 할 겁니다. 일 년을 하셔도 되고 단기로 하여튼 등록을 하셔가지고 일본에 일단 오시는 거예요. 일단 오셔가지고 방도 구하고 이래가지고 살다가 아 이게 괜찮은데 싶으시면 이제 워킹홀리데이로 그때 가서 전향을 하셔도 늦지 않다는 겁니다. 일본어도 어느 정도 익히고 내가 사는 동네에 지리적인 부분도 어느 정도 익히고 이런 상태에서 이제 워킹홀리데이를 하는 것과 이제 생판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뭐 카드 준비하고 통장 준비하고 뭐, 뭐 하고 뭐 하고 이런 거랑 좀 다르거든요, 확실히. 그래서 내가 갖춰진 조건에서 워킹홀리데이 일 년을 보낼지 아니면 워킹홀리데이 초반에를 이제 막 이렇게 그래도 한 적응 기간이 이, 삼 개월 정도 걸릴 텐데 그거를 이제 가 포괄적으로 해가지고 워킹홀리데이를 보내는 쪽 뭐 이렇게 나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야쿠르트입니다. 이번에 워킹홀리데이 이 분기 너무 떨어지셔도 낙심하지 마시고 제가 말씀드린 이 방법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거 정말 나쁜 게 아니에요. 워킹홀리데이를 먼저 쓰는 것보다 먼저 쓰는 사람들이 다들 저 같은 후회를 합니다. 아, 워킹홀리데이 나중에 쓸걸. 심지어 어학교를 나와가지고 전문대를 나와가지고 그 이후에 워킹홀리데이로 온 제 아는 동생이 있습니다. 걔 같은 경우에는 워킹홀리데이 오면서 이제 뭐 아는 데도 많고 원래 일하던 데 연락해가지고 바로 들어가기도 하고 시간을 너무나도 자유롭게 활용할 수가 있거든요. 이미 통장 같은 거 핸드폰 같은 거 다 개설돼 있고 어 뭐 이러니까 따로 어디 시간 걸릴 게 없는 거죠. 그게 진짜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바래왔던 워킹홀리데이 그 모습이고 막상 써보니까 알겠더라고요. 지내보니까 이제 보이는 것들이 있잖아요. 어, 그런 것처럼 아마 지내보시다 보면은 아, 왜 워킹홀리데이를 나중에 쓰면은 좋은 것인지 보이시기도 하실 것이고, 만약에 어학교를 갔다가 워킹홀리데이를 일본에서 지원하셔가지고 사용하시는 분, 아, 분명히 다를 거라고 생각합니다. 뭐 여러 가지 방면으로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제가 도움이 될 수 있는 부분이 있다면 제가 도움을 드릴 테니까요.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시고요. 저는 일단 오전 시간 학교가 끝나가지고 이제 출출해졌으니까 밥을 좀 먹고 자려고 합니다. 자고 이따 오후에 일을 하러 나가야 되기 때문에. 어우, 오늘 뭐 씻지도 않고 그냥 바로 학교 갔어요. 지각할까봐. 아, 그래서 출석률은 잘 챙기고 있습니다. 이대로 가가지고 오월을 보내고 유월도 이런 식으로 보내면 저는 이제 유월달 정도에 출석률 구십 퍼센트 이상 복귀할 것 같아요. 지금 팔십칠 퍼센트거든요. <laughs> 자, 뭐 어찌됐든 여러분, 어, 워킹홀리데이 좋은 결과 얻으시기를 바라면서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짜나!